자, 13번 봅시다. 삼각형 ABC가 있고 지금 상황이 점 A를 중심으로 회전시켰네. 그렇게 해서 만든 삼각형이 A, B-C, C-. 그 말인 즉 원래 삼각형과 그러니까 원래 삼각형 ABC, 삼각형 ABC와 A, B-C-는 기본적으로 합동의 관계. 그럼 합동이기 때문에 당연히 대응각 같을 것이고 대응변 같을 것이고, 그래서 각 B와 각 B- 각의 크기가 같더라. 자, 그리고 문제를 잘 봐야 하는 게, 문제를 보면은 지금 선분 AB와 B-C- 서로 평행의 관계. 그렇기 때문에 선분 AB 그리고 B-C가 서로 평행하다. 그럼 평행하기 때문에 엇각의 크기 같다. 그래서 이 부분도 X가 될 것이고 여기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각도 같다. 결과적으로 내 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상황이네. 자, 그러면은 우리는 삼각형 ABE 그리고 삼각형 DB-E를 관찰할게. 둘 다 이등변이네, 그지? 근데 문제는 각각의 변의 길이는 모른다. 그래서 AD의 길이를 X, 당연히 이제 BD의 길이도 X가 되겠지. 그리고 DE의 길이를 Y, 그리고 DB- 역시 마찬가지로 길이가 Y가 되겠지. 자, 우리는 CE의 길이를 물었기 때문에 가로 길이 15에서 X와 Y를 빼면 되겠지. 그래서 우리는 X 플러스 Y를 빼는 식으로 해서 우리가 찾는 CE의 길이를 구할 것이다. 우리는 X 플러스 Y를 구해야겠네, 그지? 자, 근데 잘 보면은 지금 결과적으로 X 플러스 Y 이 길이라는 것은 결국 선분 A, B-의 길이와 같아지고 A, B-와 그리고 선분 AB는 기본적으로 대응변이기 때문에 길이가 같겠지. 즉 길이가 12라는 거. 우리가 찾는 CE의 길이는 결과적으로 이제 3cm라는 걸 알 수 있겠지.